Bottom 구도는 어떻게 되냐면요. 제가 끌리면 지고요. 캐틀이랑 저랑 연계를 잘하면 이깁니다. 당연한 말이긴 한데. 레오나는 억가가 좋은 챔피언이어서 원딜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챔피언이거든요. 그러니까 아군에 있을 때는 호감인데 적팀에 있을 때는 레오나만큼 불쾌한 게 없는 그런 픽이다 볼 수 있죠. 그리고 애쉬가 1렙이기 때문에 딱, 나 이거 그냥 얘 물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방금 보시면 레오나랑 굉장히 잘 어울리죠. 캐틀이랑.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오나라는 챔피언이 굉장히 간단한데 그냥 E를 쓰면은 상대 챔피언이 잠시 동안 속박이 돼가지고 레오나가 그쪽으로 이동하거든요. 그 다음에 Q를 쓰면은 기절에 넣어요. W는 그냥 이제 피해량도 있는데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 Q쿨이 굉장히 짧은 게 호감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오나는. 그러니까 얘는 그냥 챔피언이 말이 안 돼요. 그냥 원딜이나 다른 상대 아군들이 죽어나가는 거예요. 왜냐면 얘는 진짜 한 명을 죽이기에 특화되어 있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저는 원래 서포트 할 때 그냥 2코어 정도만 서포템 올리고 3코어부터는 그냥 이제 탱포 탄에서 말하는 거예요. 탱포는 그냥 탱템 올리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상대가 CC기가 많아서 AP랑 가급적이면은 그램류가 있는데 이런 건 물어도 되겠죠. 나이스. 이건 선이 7이 넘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이브 합시다.
학살 중입니다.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탱포들은. 어렵지 않아요, 서폿은. 서폿만큼 쉬운 게 없습니다. 저기 라인 복귀하고 저거 라인 오는 그거니까 요네가 올 때까지 라인 풀 좀 해줍시다. 그냥 서폿은 이게 다예요. 요네도 따보면 날렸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서폿은. 쉽습니다, 굉장히. 어렵지가 않아요. 이것만 먹고 가고 싶습니다. 이러면은 라인도 걸쳐지는 라인이라 말자 입장에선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죠.
근데 끝났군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좀 쉽잖아? 맞아. 서포트는 진짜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태양은 언제나 떠오르죠.
아, 안 되네? 땄으니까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또 이제 아무 봐주면 되고, 추격하는 거. 이거 산 거 같은데?
학살 중입니다.
이런? 솔직히 이런 기본도 못하는 서포트들이 많긴 해요. 뭐 어쩌겠습니까? 뭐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좀 하시면 도움이 되긴 할 거예요. 이제 우리 팀 미드가 텔 없을 때, 그리고 이제 bottom 상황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내가 먹었네?
제압되었습니다.
저희 미드가 텔이 없을 때, 그리고 저희가 라인을 밀어놔서 원딜이 라인에 복귀할 때 그냥 서포트도 그냥 bottom에 합류하는 게 아니라 우리 팀 이득을 봐줄 수 있으면 봐줄 수 있게 해주는 편이 좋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bottom에서 이제 할 거 다 했으니까 미드 와서 말자 땄던 것도 그게 턴이 남아서 했던 거고, 서폿이 잘 풀렸을 때는 많이 이동을 해야 돼요. 특히 이제 탱퍼, CC기 있는 이런 레오나 같은 서폿은 그냥 물면 죽이기 때문에. 아무무가 여기 있네요. 가능하면 이런 거 잡아주면 좋거든요. 이렇게, 아, 근데 라인 밀고 빼겠지. 아, 혹시 모르니까 가볼게요. 이런 거 못 오면 뭐 빼면 되죠. 근데 이건 손에 10이 넘는 거 아닐까, 친구야? 잘 가고, 잘 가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아까도 bottom 그냥 나오면은 죽이면 돼요. 그렇게 라인 밀러 오면은 미드나 top이 이런 거.
이건 굉장히 건방진데? <laughs> 이거를 방금 보시면 레오나 안 죽잖아요. 방금 같은 것도 캐틀이 저한테 입을 털었는데 제가 웬만하면은 입 안 열려고 하다가 방금도 미드에 무무가 보였으면 그냥 빼면 되거든요? 제가 다른 데에서 턴을 쓰면은 그냥 원딜 받아먹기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못 해놓고 저한테 남 탓하는 게 참 어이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런 원딜들은 그냥 차단하는 게 나아요.